폐암 예방. 겨울철 폐건강 지켜주는 여덟 가지 음식. 겨울철은 차가운 날씨와 건조한 공기로 인해 우리의 폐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이 증가하는 이 시기에 폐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이 필수적입니다. 폐는 인체의 중요한 호흡기관으로 외부의 유해물질이나 병원체를 방어합니다. 이번에는 겨울철 폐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 생강. 생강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생강차를 따뜻하게 마시면 기침과 가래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면역력을 높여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둘째, 무즙. 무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폐와 기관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무즙을 내어 꿀을 넣어 먹으면 가래에 효과가 있고 무씨는 기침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무속보다 껍질에 비타민씨가 두 배 이상 들어있으니 껍질째 씻어 드시기를 추천합니다. 셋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비타민씨와 비타민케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폐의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체계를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유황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폐의 해독작용을 도와줍니다. 또한 폐에 붙어있는 미세먼지, 세균 등의 유해물질을 씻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설포라판은 암세포를 잡아먹는 대식세포를 증가시키는데 무, 배추, 양배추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넷째, 감귤류 과일. 오렌지, 레몬, 자몽 등 감귤류 과일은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호흡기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폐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감귤차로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견과류. 호두, 아몬드 등의 견과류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폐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샐러드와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여섯째, 꿀. 꿀은 자연적인 항균제 역할을 하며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마시면 목을 진정시키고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곱째, 녹차. 녹차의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은 폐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일본 국립암센터 연구에 따르면 녹차를 하루에 세 잔 이상 섭취하는 분들의 경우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폐암 발병 위험률이 낮았다고 합니다. 여덟째, 도라지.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은 세균과 같은 외부 물질로부터 기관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포닌과 이눌린은 기관지의 점액 분비를 촉진시켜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를 없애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도라지의 아미노산 성분인 트립토판, 아르기닌 등은 체내의 면역세포를 활성화하여 기관지염 등의 질병을 예방해줍니다. 겨울철에는 폐 건강을 지키기 위해 위의 음식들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한다면 건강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으로 폐를 보호하고 활기찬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